안녕하세요. 일목선인입니다. 제가 드리는 자리는 매수든 매도든 가능한 자리이나 손익비가 좋아 해볼 만한 자리로 수익을 내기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혹시 반대 방향으로 가더라도 크게 손절 나오기 어려운 자리니 무서워 마시고 도전해보세요. 해당 채널은 영리 목적으로 영상을 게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어제 공유한 매도 자리 2771은 매도 포지션 진입 후 10포인트 이상 내려가서 진입하고 내려가는 것을 확인한 후에 1포인트 익절을 걸어두셨다면 손실 없이 빠져나오셨을 거라 예상됩니다. 제가 드리는 자리는 무조건 한 번은 멈춰주는 자리입니다. 걱정하지 하지 마세요. 크게 손절 나거나 죽을 수 없는 자리입니다. 그러니 그 자리에서 돌릴지 말지 고민하는 것은 일단 잡고 나서 하시는 것이 계좌를 살찌우는 길입니다. 24년 11월 7일 오늘의 나스닥 시황입니다. 오늘 공유할 매매 자리는 2979매도입니다. 무서운 상승세를 타고 올라가는 나스닥이지만 자리에선 별 수 없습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가더라도 한 번은 멈춰줄 것입니다. 확실하게 저항이 있는 자리입니다. 과연 오늘 밤 2979 매도 포지션을 잡을 수 있을지, 포지션 구축 후에 몇 포인트 수익을 챙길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장중 상황에 따라 진입자리와 view는 진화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 공유와 실시간 소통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일목선인의 방 디스코드 서버로 입장해주세요. 영리 목적으로 시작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